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엔티안에서 엄청 유명한 그 도가니 국수를 한번 먹어보러 갈 거예요. 도가니 국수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한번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베트남에서 쌀국수를 먹어서 <laughs> 이제는 조금 질리네요. 이제 조금 질리는데 도가니 국수 마지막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라오스 왔는데요. 날씨 따뜻하고 좋습니다. 엄청 좋네요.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라오스에 한글이 많이 보이네요. 도착했습니다. 도가니 국수. 오늘 매월 15일은 휴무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쉰다는 얘기겠죠. 사장님 같아요. 일단 도가니 국수 대짜 큰 거 하나 시켰고요. 콜라랑 이렇게 세팅됩니다. 엄청 많네요, 고기. 여기 도가니인 것 같아요, 도가니. 국물, 와, 고기 국물인데 엄청 진합니다. 엄청 진합니다. 면은 엄청 얇은 면이에요. 쌀국수 국물 대부분 좀 이렇게 불은 느낌인데 쫄깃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원래 쫄깃한 면을 좋아하는데 쫄깃쫄깃하고 괜찮습니다. 국물부터가 맛이 좀 달라요. 아, 이거 완전 해장각이네. 쫀득쫀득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맛 맛있네요. 고수를 많이 먹으니까 장사 안 되고 맛없는 집은 고수부터가 맛이 달라요. 고수가 엄청 신선하네요. 도가니 한 이 정도 사이즈가 한 4개 정도 들어가 있네요. 여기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대부분은 괜찮다고 하는데 맛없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괜찮습니다. 베트남 쌀국수도 맛있었지만 여기도 맛있습니다. 오늘도 설거지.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비엔티안 야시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는 길에 이쁜 이름 분수가 있네요. 가로등이 참 이쁜 것 같아요. 한 번도 현금을 안 쓴 것 같아요. 하루 지났는데 현금을 한 번도 낸 적이 없고 전부 다 GLN으로 계산했습니다. 엄청 편해요. 한번 GLN 적극 추천합니다. 라오스 오시면. 야시장 도착했습니다. 일단 옷가게들이 많이 있네요. 애기들 장난감. GLN 되네요. 바지 하나 45,000끼리면 엄청 싸네. 바지 하나 3,000원. 근데 가격이 안 적혀 있는 데가 있고, 이런 데는 흥정을 좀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이제 가격이 적혀 있으면 정찰제. 쇼부 치면은 또 여기서 또 DC 되겠죠? 가격은 엄청 저렴합니다. 동남아 오면은 항상 코끼리 바지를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오늘 코끼리 바지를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적혀 있는 데가 좋긴 한데 가격이 안 적혀 있으면 또 흥정해야 돼서 저는 좀 흥정에 좀 약합니다. 가격이 적혀 있는 데를 찾아가야 되는데 가격이 안 적혀 있네요. 일단 한번 흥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 코끼리 바지. 코끼리 바지는 항상 이 검은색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와, 코끼리 바지 반바지도 나오네요. 이걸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딱 하나 있네, 색깔. How much?
75.
75? Very high, high. 너무 너무 비싼데? 50?
อันนี้จะเป็นประกันลาว
60. Last price.
65.
오케이, 오케이. 65. 오케이. 4,468원이네요.
오토바이 탈 때 동남아에서 햇빛이 너무 강렬해서 한두 시간 타면은 이게 타가지고 살이 따갑더라고요. 쓰라리고 해서 이 긴 바지를 입고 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꼭 필요했거든요. 코끼리 바지. 또 나오니까 여기 먹을 게 많네요. 여기서 간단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사가지고 여기 테이블에서 먹는 것 같아요. 돌고 다 먹어볼게요. How much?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Spicy? 어, no, no, spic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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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수조에 좀 비린내 나는데. 자, 비린내 세긴 한데. 어우, 라임도 하나 짜줍니다. 와우. 이게 맛있다고 하던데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엄청 튀길 것 같은데 먹을 때. 아, shake, shake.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한 3,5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한 팩에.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해산물을 많이 먹는데 라오스는 바다가 없잖아요. 그래서 해산물을 먹기가 좀, 아니면 조금 바짝 구운 걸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징어 맛있겠는데? 육고기로 먹겠습니다. 육고기로. 육고기에다가 맥주로 하면 될 것 같네요. Wing? Wing chicken?
Yes.
Two? Two. 그다음에 이거 뭐지? 그다음 맥주랑 다 샀습니다. 와, 근데 이게 보이시나요? 사는 거? 이거 쉐이크해서 먹으라는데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일단 맛이 어떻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생각 외로 엄청 새콤하고 비린내 하나도 안 나네요. 아까 라임을 반 개 정도를 짜더라고요. 고수 향에다가 맛있네요. 약간 혐오스러울 수는 있지만 한 번 더 갑니다. 이번에는 듬뿍. 보이시나요? 하나 떨어져. 네, 안 먹어볼게요. 괜찮습니다. 아, 민물새우라 괜히 또 잘못 먹으면 또 배앓이 하는데 설사하고. 아까는 엄청 많이 튀던데 한번 썼더니까 많이 안 튀네요. 야시장 뒤편에 소리가 들려서 왔는데 여기 놀이동산 같은 데네요. 보니까 놀이동산. 애들 신났네요. 신났어. 야, 제대로 박았네. <laughs> 대관람차. 예, 열차도 있네요. 보이나요? 야, 애들 저 완전 환장하죠. 예. 군대에 있을 때 사격 좀 했었는데, 아하, 한번 쏴볼까요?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 저 넘어가면은 저 주는 거잖아요, 저거. 네, 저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우. <laughs> 만깁 한 700 정도에 5발 주네요, 여기.
ໝາຍເລກ 8 9 69 ເລກ 67.
군대에서도 병사수련 가늠자가 없네.
55 ເລກ 55.
아이,
ໝາຍເລກ 58.
마지막 한 발.
ບິງໂກ້ ໝາຍເລກ 58.
오케이.
사격 솜씨 죽지 않았습니다. 700원에 음료수 2개. 아, 오늘 득템했네요. 5개 중에 2개 맞췄으니까 구경해 봅시다. 오우, 명사수, 명사수. 오우, <laughs> very good. Sniper. 아하, 아깝네. <clears throat> 헐, 야시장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따로 있네. 여기 엄청 크게 돼 있네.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안녕. <laughs> 아, 여기서 먹었어야 되는데. 망고 스무디 하나 할까? 수박 스무디 맛있네요. 사고 싶은 바지 오늘 사고, 아, 기분 좋습니다. 이제 허벅지에 안 쓰라리겠네. 라오스 기차 탔습니다. 오늘 아침에 늦잠을 자서 부랴부랴 와가지고 출발 직전에 지금 겨우 탔네요. 아, 놓칠 뻔했습니다. 다행히 탔고 지금 타고 있는 데는 이제 first seat고 second seat도 있고 이 비즈니스도 있습니다. 저는 중간 단계입니다. 일단 라오스 기차는 이렇습니다. 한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여기 각 등급별 가격이 있는데요. 일단 비즈니스 시트가 한 65,000원 정도 하고요. 네, first class가, 마지막 second class가 22,000원이네요. 일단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리가 엄청 넓네요. 폭도 넓고 앞에 간격도 엄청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는 가로로 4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 4명. 아까 second seat 같은 경우는 볼 때 5명이 앉더라고요. 일단 second하고 비즈니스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여기가 비즈니스인 것 같아요. 비즈니스 3개의 좌석이 있네요. 와, 엄청 넓네. 여기가 세면대도 있고 화장실은 이렇습니다. 비즈니스는 좀 다르네요. 신발도 있네요. 혼자서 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First class석입니다. 제가 이쪽에 지금 예약을 했고요.
ບັນດາທ່ານຍິງ ແລະ ທ່ານຊາຍ, ອີງຕາມລະບຽບການຂອງ ພວກຂ້າພະເຈົ້າ ແລະ ເອກະສານຢັ້ງຢືນທີ່ກ່ຽວຂ້ອງ ເພື່ອເປັນການຮ່ວມມືກັບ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이 이렇습니다. 화장실이 손 씻는 데가 조그맣게 이렇게 있네요. 자, 일단 second class. 여기도 손 씻는 곳이 있네요. 이렇게 화장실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다. 밑에 앉아서 하는. 자, second class입니다.
根据铁路规章规定，
한 라인에 5명 앉을 수 있네요. 그래도 우리 일반 그냥 버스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푸드카트 정겹습니다. 푸드카트.
Ladies and gentlemen, according to the regulations, we are now starting.
예전에는 이거 티켓팅하기가 진짜 어려웠다 하는데 저는 그냥 한 방에 바로 되더라고요. 보니까 빈자리도 있는 것 같고 요새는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푸드카트네요. 푸드카트.
세웠는데 그러니까 좀 저거 뭐냐.
음식을 사서 먹을 수 있나 봐요. 여기도 first class 자리네요. 쾌적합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석이 한 칸이고 그 다음에 first class석이 두 칸, 나머지는 전부 다 second class네요. First class는 옆에 이렇게 테이블이 있네요.
테이블이 있습니다. 베개도 있고 엄청 좀 푹신합니다. 목베개. 예전에는 그 밴 타고 비포장도로 막 꼬불꼬불하게 막 이렇게 가고 했었는데 기차 타고 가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너무 루앙프라방 도착했습니다.
두두.
No, no. 기차역 내리자마자 계단 내려오니까 밴 탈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4만 깁 주고 타고 왔습니다.